안녕하세요. 라온티비입니다. 오늘은 매미를 잡아볼 거예요. 요, 요, 요 영상에 두 마리가 나와 있지만 사실 그거 몇 마리 잡는 건 보는, 보는 여러분 자유예요. 그리고 날개, 부, 날개 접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요 모서리를 요 모서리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아, 그리고 제대로 못 본 분들도 있을 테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요 모서리를 요 모서리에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이제 요, 여기랑 여기 모서리를 여기 요 모서리에 맞춰, 맞춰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제 비드, 비스듬히 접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와 여기를 꼭, 꼭 만나야 해요. 안 그러면 잘못 접은 거예요. 한 장만 올려 접으세요. 이렇게요. 여, 여기에 조금 이 정도의 공간을 남겨야 해요. 간격, 그리고 간격을 두고 조금 접어 올려요. 다시 뒤집고 여기를, 여기랑 여기를 여기에 만나도록 해주세요. 실제는 선이 없지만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해주세요.
이렇게 좀 뾰족하게 된 분이 있어요. 거의 다 이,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거의 다 이렇게 됐을 거예요. 이렇게 좋은 분들은 그냥 여기서 멈추고 날개를 다, 좀 더 다르게 하고 싶으면 그냥 원래 모양이 이게 되게 살, 살짝 이런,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이렇게 살짝 저, 살짝 접어주세요. 다, 이제 다 만들었어요. 그리고 좀, 그리고 모양이 좀 다르고 이렇게 남는 공간이 좀 크기가 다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뭐 상관없어요. 다음 영상에 만나요.